나 이거 신었더니 바다 안 귀여워.
이서 봐봐. 정말? 이서 봐봐.
우리는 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808호 세입자 조한규입니다.
혼자 보는 건데. 좋아.
하나도 안 추운데?
6도야. 가자. 와.
와, 진짜 차가 엄청 많이 왔다.
엄마 배워봐.
어?
차가 엄청 많아.
어.
다들 해 뜨는 거 보러 왔나 봐, 이준아.
응.
헉! 저기 약간 빨개지고 있어. 보여?
어. 보여, 저기?
이준아, 저기 빨개진 거 보여?
엄마 저거 불빛이 나.
맞아, 가자.
저거 봐, 불빛이 나.
저 배가 있어. 나 2.5km 뛰고 힘들어서 뛰어왔는데.
이준아, 누구야?
아짜 삼촌.
아차 삼촌.
아, 지금 정신없어 가만 놔둬 그래.
이준아, 제주도 좋다, 그지? <laughs> 좋아? 뭐가 좋아? 어? 뭐가 좋아? 뭐? 뭐가 좋아? 가보자.
또 뭐야? 나무까지 같아? 엥?
아, 구름이 너무 가렸다.
아니, 내려오면 이주 위험해, 미끄러워.
해가 이미 뜬 거 같아.
뜨긴 뜬 거 같아.
응. 셀카 한번 찍자.
응.
카메라 여기 여기.
조유준.
오, 해 떴다.
와.
와. 와.
아, 멋있다.
와, 대박이다.
구름 진짜 멋있다. 구름.
누나는 벌써 배가 뜬 걸 보냈어. 그게 저기 밑에서 올라오는 걸 보낸 거야.
와. 와, 야, 쩐다.
와.
<laughs> 와.
와, 진짜 이쁘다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야, 잘 올라온다. 진짜 올라온다.
아, 죽인다.
금방 쑥 올라온다.
유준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 유준아, 이렇게 해 뜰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거야. 할머니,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누나, 살짝만 옆으로 가자.
응? 이렇게?
그래, 그래, 그래. 그리고 뒤돌아보자.
할머니, 할아버지,
형.
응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, 우리 이진이, 아유, 고마워. 고마워. 아유. 아,
잠깐만 이거 봐.
저거 봐. 저거 봐. 어우, 쑥 올라왔네. 야, 참.
고프로는 이렇게 확장이 안 돼?
응.
약간 근데 빛번짐처럼 있다.
응?
봐도
번짐처럼.
그니까.
근데 찍었을 때는 또 달랐을 수도 있어.
신기롭고.
저거 봐, 색깔 피아노.
응?
색깔이 파란색이야, 노란색이야. 변해.
어.
다 올라와.
이야, 진짜 멋있다.
와, 진짜 다 올라왔다.
진짜 멋있다. 어.
아빠 저거 봐.
응?
알록달록 저거 변하고 있어.
어.
알록달록 변하고 있어? 너무 예쁘다.
아, 멋지다.
진짜 예쁘다. 해맑게 웃기 한 번만 해줘.
사랑해. 이준아, 내년에도 올해도 건강하자. 사랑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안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 이안이 사랑해. 이서야, 이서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우리 아가들 건강해야 돼.
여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고생했어. 23년도
여보, 2023년 어땠어?
다사다난한 해였어. 쌍둥이가 태어나고
쌍둥이 태어나고.
우리 둘 다 육아휴직도 하고.
그니까. 여보가 육아휴직을 했지.
너도 했잖아.
어, 맞아. 나도 방금 했지.
우리의 가족 구성이 이제 완벽하게 꾸려진 해가 된 거잖아.
완전체가 됐지.
나 바다
엄마, 아빠. 엄마, 아빠도 사랑해.
진짜 멋있다.
고마워. 나도 너네들을 아주 존중한다.
아, 진짜 예쁘다.
새해 복 많이, 많이 받아요.
<laughs>